안녕하세요. 김신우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병자 치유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아, 코로나 바이러스, 예, 작년 이천이십 년 그리고 이제 현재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접어들었는데요. 여전히, 어, 팬데믹, 어, 상황입니다. 어, 지금 전 세계에서 일억 명 이상이, 어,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고통을 받고 있고요. 그리고 이백만 명 이상이 벌써 이제 사망을 한 상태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이제 미국에 살고 있는데요. 어, 미국 전체에서, 어, 지금 이천이십일 년 일월 현재 상황으로 약 이천오백만 명 정도가, 어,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렸고, 그 중에서 약 사십만 명 정도 이상이 이제 목숨을 이제 잃었고요. 앞으로도, 어, 올해 이천이십일 년에도 백신이 보급이 완전히 되지 않는 한 굉장히 이제 이 숫자는 많이 이렇게 늘어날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처럼 전 세계가 아프고, 어, 고통 속에 어떻게 보면은 있는 상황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도 정말 그 병자들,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렸던 그 환자들을 돌보고 있는 의사들과 간호사님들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얼마나 고생이 많으시고 정말 저 온 이렇게 중무장을 이렇게 하고 계시는데 얼마나 숨쉬기도 힘드시고, 어, 저도 마스크를 한번 써봤더니요, 안경에 김이 서려가지고 잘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렇게 중무장한 상태에서 하루 종일, 어, 환자를 돌보고 계시니, 어, 얼마나 정말 큰일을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런 이제, 어, 팬데믹 상황 속에서 예수님의 여러 가지 많은 사역들 가운데에 예수님은 병자를 치유하신 것에, 에, 초점을 맞춰서 잠깐 하나님 말씀을, 어, 이, 보고자 합니다. 굉장히 이제 많은 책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Jesus Christ the Healer. 예수님은 치유자이시다. 예수님은 신유자이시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이 성경 구절 가운데 예수님이 수많은 그런 기적들을 이렇게 행하시게 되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예수님이 병자를, 아픈 사람들을 치유하는 그런 사건들이 성경에 굉장히 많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은 바로, 어, 이 구약에서, 어, 앞으로 너희들에게 메시아가 올 것인데 그 메시아는 모든 사람들의 질병을 짊어질 것이다 라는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이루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 말씀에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연약한 것, 우리 육체의 연약한 것들을 친히 담당하셨고, 그리고 우리가, 어, 많은 병들이 있는데요, 그 모든 병들을 짊어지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결국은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하시는가 하면은 어, 병자를 고치는 일을 하셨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래서 그가 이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르치시고 그 천국 복음을, 어, 많은 사람들에게 널리, 어, 전하시기도 하셨지만은 무엇을 하셨는가 하면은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의미로 봐가지고 오늘날 말로 하면은, 어, 의사입니다. 어, 고치는 것이 못 고치는 것이 없는 그런, 어, 정말 전능한 그런, 어, 의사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문둥병자도 이렇게 고치시, 고치십니다. 아, 우리가 이제 흔히 이제 요즘은 많이 이렇게 볼 수가 없는데요. 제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동네에 문둥병자들이 간혹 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붕대를 이렇게, 에, 이렇게 감고 다니기도 하고 냄새가 조금 나기도 하고 그것이 이제, 어, 전염성이 이제 있기 때문에 결국은 어, 소록도라는 그런 섬으로 이제 이 문둥병자들을 한국 정부도 이렇게 다 모으게 됩니다. 굉장히, 어, 치료의 방법이 없는 이제 그런 어떻게 보면 이제 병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구약에서도 이 문둥병에 걸렸다라고 하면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라고 이야기해요. 왜냐하면 치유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문둥병자를 만나셨는데 그 문둥병자가 예수님께 다가와서 주님, 원하시면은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예수님의 능력을 아주 이제 전적으로 의지합니다. 예수님이 원하시기만 하면은, 예수님이 마음만 잡수시면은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문둥병자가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싫어. 나는 병 고치기 싫어. 나는 병 안 고칠 거야. 라고 이야기하시, 하신 것이 아닌 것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삼 절 말씀에 예수님은 내가 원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I want. 내가 원하는, 예수님이 우리 인간들에게 진정으로 원하셨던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예수님이 원하셨던 것 가운데 하나가 바로 뭐냐면은 병고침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깨끗함을 받으라 라고 이렇게 해서 결국은 문둥병자가 그 썩은 피부가 갑자기 새 살이 돋아나면서, 어, 고침을 받는 그런 장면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이 신유사역, 병을 고치는 그 사건은 너무나 성경에 많아서요. 일일이 나열을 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일들이, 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병을 너무 많이 고치니까 이 바리새인들, 이 이제 이 사두개인들 등등이 와서 예, 예수님이 특별히 이제 어느 날 병을 많이 고치셨는가 하면 안식일에 병을 많이 고치시는 거예요. 자, 우리 구약의 법, 율법에 의하면은 안식일은 일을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일을 하는 자는 돌로 쳐서 죽여라 라고 말할 정도로 안식일에는 거룩하게 지켜야 된다. 예배드리고 그냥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그런 날로 여겨지는 것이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예수님은 안식일에 병을 많이 고치십니다. 그래, 그 또 안식일에 병을 고치니까 사람들이 이제 묻는 거예요. 안식일에 병 고친 것이 옳으냐? 안식일에 일하는 것이 맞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굉장히 많은 말씀을 통해서 뭐라고 이야기하시는가 하면 마태복음 십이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너희 중에 어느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그 결국은 양이 있는데 구덩이가 있는데 그 양이 빠져버렸어요. 어, 오늘 안식일이니까 일하면 안 되니까 그냥 내버려 두자. 그냥 양이 죽게 내버려 두자라고 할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겁니다. 아, 비록 안식일이라고 할지라도 양이 구덩이에 빠져가지고 허우적거리고 있으면은 그것을 구해낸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사람의 생명이라는 것은 굉장히 귀한 것이다. 그래서 어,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그래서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는 그런 선한 일을 하는 것이 옳다라고 결국은 어, 이렇게 변경을 이렇게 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굉장히 예수님은 이 안식일 날 어, 정말 오랫동안 병에 걸렸던 숱한 사람들을 그런, 어, 고치, 고치셨고, 그러나 그것도 사건 이슈로 말미암아 안식일에 일을 해서는 안 되는, 안 된다는 유대인들에 의해서 많은 그런 비판을, 어, 받으셨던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은, 어, 이 병, 병 고치는 일을 너무너무 열심히 하셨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일 장 팔 절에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이제 바로 직전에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하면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을 고치셔가지고 사람들이, 어, 안식일에 병 고치는 문제로 인해서 예수님을 이제 비난하고 비방하고 심지어는 돌로 치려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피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나사로, 어, 친한 친구이기도 했던 이 나사로가, 어, 아파, 아파, 아팠다. 그 이후에 이제 결국은 죽습니다. 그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난 이후에 다시 그 나사로를 살리기 위해서 그 동네로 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제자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조금 전에도 병 고쳤, 병 고쳤다는 그 이유 때문에 사람들이 당신을 돌로 치려 죽이려고 그랬는데 왜 또 병 고치러 들어가십니까? 이제 병 좀 그만 좀 고치십시오 하고 제자들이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말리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스스로를 뭐라고 하는 건 나는 바로 부활이다. 나는 생명이다. 나에게는 생명이 있다. 나는 아픈 것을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그런 권능이 있다라고 예수님이 이야기를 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내가 부활이다. 나는 생명이다라는 것을 말에만 그치, 그치신 것이 아니라 결국은 정말 죽어서 썩어서 이미 무덤에 집어넣어버렸어요. 넣어버렸는데 썩어서 시체 썩는 냄새가 진동하는 그 나사로를 결국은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기 때문에 살리시는 그런 장면이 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과 우리 일반 사람들과의 가장 큰 격차는 뭐냐면은 우리 인간이 하는 것들은 대부분 말로만 그치게 됩니다. 말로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말한 것을 지키고 말한 것을 시행할 수 있는 사람은 굉장히 드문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런 구절들을 통해서 결국은 예수님은 본인이 부활이요 생명이다라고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그것을 병자를 고치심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어, 그분이 부활이요 생명인 것을 어, 증명하신 그런 분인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 번은 이제 이 세례 요한의 이제 제자들이 있죠. 세례 요한도 예수님 이전에 어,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 나라를 이렇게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그런 따르는 사람들이 있었고 요단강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줬던 그런 자이죠. 근데 그런 요한이 어, 옳은 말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나서 감옥에 이제 잡히게 되어 있죠. 근데 그 요한이 이제 제자들을 불러가지고 어, 내가 예수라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었는데 가서 한번 물어봐라 하고 이제 시킨 것이죠. 요, 그 요한의 제자들에게. 그래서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니까 아, 오실 그이 메시아가 당신이십니까? 라고 가서 한번 물어봐라. 예수님께 가서 한번 물어봐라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어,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라고 이렇게 묻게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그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예수님은 좀 다르게 예, 이야기를 하십니다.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결국은 이 말씀을 통해서 오실 메시아가 바로 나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맹인, 어, 보지 못하는 사람을 어, 어떻게 보면은 보게 만드신 그런, 그러신 분입니다. 성경의 많은 구절을 통해서 예수님은 당시에 보지 못했던 사람들의 눈을 뜨게 하신 그런 분이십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앉은뱅이, 걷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정말 그들을 일으키시는 그런 기적을 어, 베푸십니다. 그리고 우리 나병 환자, 조금 전에 문둥병 환자도 봤죠. 그들이 깨끗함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어, 정말 귀 먹은 사람들, 그 사람들의 에, 어, 어떻게 보면 기도, 어떻게 보면 이렇게 열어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리고 죽은 자를 어, 조금 전에 이제 나사로에 대해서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죠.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런 분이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한 일이 바로 뭐냐면은 나는 신유를 행하는 자다. 결국은 신유를 행하기 위해서 온 메시아가 바로 나다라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통해서 어, 설명을 이렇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이게 볼 수가 있습니다. 혈루증에 걸렸던 여인이 있었어요. 예, 굉장히 오랫동안 어, 이 병에 이제 걸려가지고 어, 여러 의원들에게 가서 수많은 그 병원비를 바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치지를 못했어요. 근데 이제 이 혈루증은 약간 이제 피하고 관련된 그런 이제 병인지라 어, 이제 부정하다고 그래가지고 어, 이게 사람들과 같이 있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여인이 너무너무 고침을 받고 싶은 거예요. 예수님이 병을 고치시는 분이다라는 이야기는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가 아, 이 혈루증 거인 여인이 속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몰래 예수님한테 다가가지고 옷에 손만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르라. 그래서 이 구원이라는 것은 결국은 이제 병고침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구원받으라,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라는 말 가운데에는 어, 물론 우리가 우리의 영혼이 이후에 천국에 가는 것도 포함되어 있지만은 성경에는 병고침을 받는 것도 일종의 어떻게 보면 구원이다라고 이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혈루증 여인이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둘러싸여 있을 때에 몰래 한 발자국씩 한 발자국씩 이렇게 다가갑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옷자락에 드디어 손을 대었는데 갑자기 그가 느낀 거예요. 아, 이 병이 나았구나라는 걸 갖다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사방을 둘러보는 거예요. 누가 내 몸에 손을 대었느냐 하고 어, 둘러봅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예수님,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에, 사람들이 밀어가지고 그렇게 된 거지 누가 손을 댔겠습니까? 그랬더니 아니다. 내 몸에서 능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신 겁니다. 누군가가 간절한 믿음을 가지고 어, 그의 몸에 손을 대었을 때에 예수님의 몸에서 능력이 나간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그 여인이 이실직고합니다. 실은 제가 손을 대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병이 나았습니다. 라고 어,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라고 예수님이 대답하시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이처럼 믿음이 구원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구원이라는 그 개념 가운데에 병에서 놓여 건강하게 되는 것도 일종의 이제 구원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구세주로 오셨어요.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무엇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셨을까요? 물론 우리의 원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가 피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 구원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질적인 그런 병에서도 구원받는 것, 그 병에서 놓이는 것도 일종의 구원이다라고 이렇게 설명하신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국은 예수님은 그 평생 삼 년간의 공생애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그런 신유를 어, 행하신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사복음서를 한번 읽어보십시오. 어, 약, 어, 제가 이렇게 책을 읽고 조사한 바에 의하면은 약 칠십여 건의 병을 고치신 그런 사건들이 성경에 너무나 자세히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결국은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는 힐러입니다. 그는 신유자이십니다. 그는 의사이십니다. 그는 모든 병을 고치셨던 그런 분이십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 나은 모든 자들이 병 고침을 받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렇게 위대한 그런 의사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고 나서 결국은 제자들에게도 병 고치는 그런 은사를 주시면서 결국은 우리들에게도 이런 명령을 하시는 것이, 교회가 무엇을 하는 것입니까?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양육하는 곳입니다. 그러나 그와 더불어 교회는 무엇을 하는 것이냐? 교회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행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로, 우리 교회에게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하면은 신유를 행하라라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나 바울들이 굉장히 많은 병자들을 고치는 그런 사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사십 절 말씀에 베드로가 사람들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은지라. 그래서 이 다비다라는 사람이 죽었어요. 어, 그래서 이 베드로가 그 집에 이제 방문을 했을 때에 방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내보낸 거예요. 그리고 그가 열심히 이제 기도를 한 것이죠. 시체죠. 이미 죽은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비다가 죽은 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도를 하고 난 다음에 베드로가 일어나라 외쳤을 때에 다비다가 일어나 어떻게 보면은 부활을 한 것이죠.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는 그런 일을 어, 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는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어, 똑같이 이어받아서 했던 그런 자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도 예수님과 동일한 그런 능력이 그들에게 나타났던 그런 자들인 것이죠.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이 절 말씀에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베드로만 이 일을 한 것이 아니라 바울도 그 일을 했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가 기도를 하고 난 다음에 기도를 한 손수건이 있는데 그 손수건을 만진 사람들, 손수건을, 손수건에 몸을 댄 사람, 아까 혈루병 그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었습니다. 그랬더니 병이 낫는 것과 비슷하게 그 병든 자에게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이처럼 어, 사도 바울도 엄청난 신유의 어, 이적을 행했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이 성경은 어, 마지막 요한계시록까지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힐러이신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도 어, 똑같은 일을 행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팔 절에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그래서 그가 기도하고 정말 몸에 손을 얹어서 기도했을 때에 병이 떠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야고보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 장 십육 절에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항상 내가 죄인인 것을 고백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몸이 아픈 것이 있다면 병이 낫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라는 것은 정말 우리 영혼의 죄도 어떻게 보면은 사해주는 그런 것이기도 하지만은 우리의 연약한 것을 또 고치는 것이 어떻게 보면 교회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교회를 보십시오. 말은 많이 많, 많고 그리고 얼마나 많은 설교들과 얼마나 많은 가르침들이 있습니까? 그렇지만은 그 말에 따르는 능력과 권능이 사라진 것이 어, 오늘날 교회의 모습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난 이후에 단 한 사람의 병도 고치지 못하셨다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뭐라고 이야기했겠습니까? 말장이에 불과하다. 말은 참 잘한다. 참 어떻게 그러나 어, 말은 하지만은 아무것도 하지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지 않느냐라고 비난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말로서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난 이후에 수많은 사람들의 질병을 낫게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심으로 말미암아 그가 결국은 부활인 것을 어, 증명을 하시고 생명인 것을 증명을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일을 제자들에게 주셨고 초대교회가 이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교회에서는 이 일을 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냥 아프면 병원 가면 되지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물론 병원을 우리가 가야 됩니다. 병원에 가서 우리가 백신을 받, 맞아야 됩니다. 그러나 백신을 맞으면서도 우리가 아플 때에 하나님께 기도하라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에 믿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팔로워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나타나는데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정말 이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능력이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교회에 왜 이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것은 바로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요. 더 이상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을 우리가 붙들지 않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다른 그, 어, 설교에서 한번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어, 정말 저희 부-, 제가 어, 교회를 다니고 나서 부모님에게 복음을 전했지만은 부모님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셨어요. 근데 하루는 정말 어머니께서 아주 심하게 이렇게 아프셨고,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의지한 거예요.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는데 병든 자에게 손을 얹는 날이라. 제가 이 말씀만 세 번, 어, 초신자였을 때에 세 번 이 말씀을, 어, 기도했어요. 어머니 손에 이렇게 하고. 그런데 말씀이 짧지 않습니까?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니 병든 자에게 손을 얹는 날이라. 근데 제가 이것을 세 번 정도 하고 난 다음에 아멘하고 손을 뗐을 때에 저희 어머니가 병이 낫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저희 어머니께서 기도하실 때에 병이 낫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 기적으로 말미암아 저희 어머니는 교회를 다니시게 됐고 구원을 받으시게 된 것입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영원히 그 이름이 하늘나라의 이름이, 예, 이름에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된 것과 더불어서 결국은 아픈 것에서 어떻게 보면 고침을 받는 것도 역시 포함되어 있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로 여러, 여러 건의 사건을 통해서 제가 이 말씀을 의지해서 기도했을 때에 정말 암 환자가 또 낫는 그런 역사도, 어, 일어났던 것을 기억합니다. 여러분, 정말 그러나 안타깝게 오늘날에게도 우리가 믿음이 부족하고 기도가 부족하여서 더 이상 교회에서 이런 일을 하지 않고 심지어는 이런 일은 중단되었다라고 주장하는 그런 목회자와 신학자들까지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절대로 그렇게 말을 하고, 하고 있지 않습니다. 병 믿는 자에게는 이런 능력이 나타나야 될 것에 대해서 끊임없이 예수님께서 질병을 고치셨던 예수님께서 질병을 고치셨고, 제자들이 그 일을 했고, 초대교회가 그 일을 했고, 중세시대의 수많은 수도사들이 그 일을 했고, 오늘날에도 주의 종들 가운데 열심히 기도하고 이 말씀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역사가 나타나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이 말씀을 믿고 의지하여 기도할 때에 병고침을 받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것이라 믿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의지하여서 혹시 아프신 분들 계시다면은 간단하게 이 말씀을 그냥, 그냥 읽고 하나님 내가 이 말씀을 믿사오니 내 병을 고쳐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